그 다음 이제 물건, 2번의 종류의 물건의 종류를 봐요. 물건. 물건을 갖다가 나누면 있잖아요. 얘도 세 가지로 나누죠. 자, 자산 크게 세 가지, 현금 세 가지, 물건 세 가지. 물건의 종류 세 가지인데 어떻게 나누냐면 첫 번째 판매용이에요. 판매용 물건을 우린 뭐라고 그러냐면 상품이라고 불러요. 상품. 근데 이 상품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사다가 파는 물건을 상품이라는 거야. 근데 내가 만들어 팔고 싶겠죠. 그럼 마진이 좀 더 생길 거 아니야. 그래서 만들어 파는 물건을 뭐라 부르냐면 우리가 제품이라 불러. 근데 이거 만들기 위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원재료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원료와 재료를. 그래서 원재료라고 불러요. 원재료. 근데 원재료를 가지고 물건을 막 만들어서 완성이 되면 제품이야. 그럼 미완성되면 뭐야? 재공품이라고 그래요. 뭐라 그래요? 재공품이라고 그래요. 재공품. 재공품입니다. 반만 만들어서 팔 수도 있어. 반만 만들었는데 판매성이 있어. 그런 물건을 반제품이라고 그래요. 반제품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런 물건을 뭐라고 부르냐면 얘네들을 뭐냐면 판매하거나 제조하기 위해서, 판매하거나 제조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물건이다. 그래서 얘를 재고자산이라고 그래요. 재고자산이라고 합니다. 얘네들 재고자산은 뭐냐? 판매하거나 제조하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 얘네들을 재고자산한다. 이게 판매용이에요. 그 다음 이제 영업용 물건인데 이 영업용 물건을 많이들 헷갈려 하셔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큰 공장을 들어가. 그 공장에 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토지야. 근데 그 안에 들어가면 자동차도 보이고 또 공장 건물도 보이고 또 들어가는데 경비실 아저씨 있어. 경비실 그것도 건물이잖아요. 또 사무실도 있고 식당도 있고 이런 건물들이 여러 개 있는 거야. 또 아주 큰 공장 같으면 그 안에 뭐도 있어요? 기숙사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숙사 건물 이렇게 전부 다 건물로 칭해 주는 거죠. 그럼 그 건물 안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건물 안에 딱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보이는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비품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실 안에 들어갔을 때, 공장 안에 들어갔을 때 보이는 거, 사무실 안에, 공장 사무실, 또 영업부 사무실에 들어갔을 때 보이는 집기류들, 그게 전부 다 비품입니다. 그러니까 책상, 의자, 컴퓨터, 모니터, 그렇죠? TV, 냉장고, 에어컨 이런 것도 전부 다가 비품이에요. 소파 다 전부 다 비품입니다. 그래서 비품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자, 건물 좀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에 영업용 자동차, 얘를 뭐라 하냐면 차량 운반구라고 그래요. 차량 운반구. 공장 안에 들어가니까 물건을 생산하는 기계와 장치물이 있어. 그걸 합쳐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계장치라고 불러요. 기계장치. 자, 그 큰 건물을 갖다 짓고 있는 바닥에 있는 땅, 그걸 뭐라고 하냐? 토지라고 부르고, 우리 회사 돈을 많이 벌어서 제2공장을 짓고 있네. 근데 완성되지 않았어. 지금 건물을 신축 중이야. 그때 들어간 모든 돈을 뭐라고 하냐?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해요.
얘네들을 갖다가 전부 다 형태가 있는 자산이다 그래서 유형자산이라고 합니다. 유형자산. 근데 그 중에서 얘네들은 오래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어떻게 되냐면 점점 점점 가치가 떨어져요. 그래서 가치가 떨어지는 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감가라고 그래요. 감가. 그래서 감가 계산을 해주는, 가치가 떨어지는 걸 계산해주는 절차를 상각이라고 합니다. 상각. 그래서 감가상각되는 자산이다. 그래서 얘를 상각자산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상각자산이라고 합니다. 상각자산. 알았죠? 근데 얘네들은 뭐냐면 없어지질 않아. 그리고 가치가 떨어진다고 볼 수도 없는 거야. 일반적으로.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비품, 건물, 차량, 뭐 기계장치는 오랜 세월이 지나면 저절로 없어진다고 봐야죠. 근데 얘는 완성되지가 않았어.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면 비상각자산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대목입니다. 다음 중 비상각자산끼리 엮인 것은 그러면 토지와 건설적인 자산이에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이제 소비용 물건이 있어요. 소비용 물건. 소비용 물건, 소모되는 물건, 소모되는 물건. 그래서 얘를 뭐라면 소모품이라 부릅니다. 소모품. 근데 얘는 다른 말로 뭐라고도 부르냐면 저장품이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저장품이 소모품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저장품 그러면 좀 어렵죠. 소모되는 물건이다. 그러니까 비품과 소모품의 차이점은 뭐냐면 비품은 써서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거야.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 얘네들 영업용 물건들은 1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다들. 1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은 한 번 써서 없어지거나 또는 몇 번 써서 없어지는 물건들. 이걸 소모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망치, 도라이버 이런 것들도 사실은 어때요? 오래 쓸 수 있죠. 집에서 망치 몇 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금액이 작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소모공구라고 그래요. 또 일반적인 공장에서 쓰다가 뭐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 부러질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또 낡아지면 도라이버 같은 거 사용하다 만에 앞에가 찌그러지거나 그러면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거 안 써요. 우리 집에서 그냥 쓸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안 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안 쓰기 때문에 소모되는 공구다 해서 소모품. 얘를 쓰면 비용이 돼요. 그러니까 걔들은 소모품비라고 그래요. 얘가 쓰면 얘는 자산이죠. 근데 비용은 얘를 썼다. 비용이면 소모품비라고 부릅니다. 소모품비. 그러니까 소모품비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물건의 종류 세 가지 설명드렸어요. 자, 판매용 설명했죠? 영업용이죠? 소비용 이렇게 세 가지로. 그